오늘도 수요예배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좀 전에도 예수 공의 하나님 뭐 찬양을 우리가 불러봤는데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라면 사실 공의로운 세상을 꿈꾸며 살아가지요. 공의가 무엇입니까? 공평하고 의로운 세상을 꿈꾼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정의가 가득하고 평화가 넘치는 그런 공의로운 세상을 꿈을 꿉니다. 하지만 여러분 살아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이 세상이 여러분 보시기에 공의로운 세상처럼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평화가 마음속에 가득 차십니까? 모르겠습니다. 세상에 가끔씩은 좀 공의롭지 못한 일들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가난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이 가끔씩 도움을 받지 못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고, 돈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사람 사이의 인맥과 또 가진 그 권력의 힘을 통해서 심지어 법을 이용하는 모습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이런 말 잘 안 하는데요. 억울하면? 억울하면 어떻게 하죠? 출세하라. 요즘에 이런 말 잘 못 들은 것 같아요. 저희 어렸을 때는 야, 너 억울해? 억울하면 출세하라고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좀 불리한 일들, 서러운 일들, 억울한 일들을 당하면 그렇지 않기 위해서 너에게 그만한 힘을 네가 얻으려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으려면 출세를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아, 참 정이 없어 보여요. 그렇죠? 참 야속한 그런 말이기도 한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힘이 있어야 다른 사람들부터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 인간에게 참 나쁜 그런 성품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 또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힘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힘이 돈이 될 수도 있고 권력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요. 말 그대로 물리적인 힘이 말 그대로 힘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저도 무척이나 돌아가신 저희 할아버지께도 야, 너 출세해야 된다. 꼭 나중에 출세하라, 출세하라. 그런 일들을 많이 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출세를 해야 네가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고 남을 부리면서 떵떵거리면서 살 수가 있단다 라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요즘은 전혀 그런 일이 없는 것 같은데요. 한 팔십 년, 구십 년도만 해도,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만 해도 학교에서 촌지라고 하죠. 촌지, 뇌물, 네, 그런 것들이 좀 만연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전혀 그런 것을 볼 수가 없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국민학교 시절인데 초등학교죠. 그때도 어린 나이인데도 제 눈에도 그런 것들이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노골적으로 촌지를 들이면 그 아이가 무엇을 하든지 막 최고로 잘한 것처럼 선생님이 막 띄워주시더라고요. 그러나 그렇지 못한 친구들은 자기 차례도 아닌데 괜히 화장실에 가서 청소 당번이 되기도 하고, 정말 칭찬받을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칭찬도 안 해주시고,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참 여러 가지로 많이 편의를 봐주었던 것 같아요. 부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요즘으로 보면 겨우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는 그와 같은 일들이 예전에 우리나라 당시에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제 주변에도 그런 친구들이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부당한 일을 당할 때마다 얼마나 억울할까요? 얼마나 서러운지 모릅니다. 억울하고 서러운 일을 당했을 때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하고 끙끙 앓고 있는 제 친구를 보면서, 여러분, 벙어리 냉가슴 알, 앓는, 알, 앓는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누구에게 감히 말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힘이 있고 출세를 하는 것은 또한 아니잖아요. 만약에 그랬다면 굳이 힘이 있다? 아니 힘이 없다? 아, 출세를 했구나. 출세를 하지 못했다는 구분조차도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세상에는요, 살아보니까 힘 있는 사람도 있고 출세를 한 사람도 있고, 반대로 힘이 없는 사람도 있고 출세를 하지 못한 사람도 당연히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 당연히 있는 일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이 힘이 있는 사람이, 권력이 있는 사람이, 출세를 한 사람이 힘이 없는 사람, 연약한 사람, 가난한 사람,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억압을 하는 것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억압하고 억울하게 만들고 출세하지 못한 사람을 억울하게 만드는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분명히 잘못된 일입니다. 정의롭지 못한 일이고 공의롭지 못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힘이 있는 사람이 힘이 없는 사람을, 출세한 사람이 출세하지 못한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힘 있는 사람이 힘이 없는 사람들을, 여러분 힘이 없는 사람이 정말 톡한 마음을 먹고, 그래, 억울해, 나도 꼭 출세할 거야, 내가 꼭 출세해서 나도 똑같이 갚아줘야지. 출세하지 못한 사람들로 하여금 이를 가는 그런 악한 일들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억울하면 출세하라, 이 말이요, 사실 되게 무서운 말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출세해서 나 더 이상 억울한 일 당하지 않을 거야, 어떻게 보면 방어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고 봐, 내가 출세해서 내가 당한 만큼 너희들에게 갚을 거야. 여러분, 공격적인 면도 이 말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마치 여러분, 우리가 동물의 왕국 프로그램을 보면 어떠합니까? 철저하게 힘의 논리에 의해서 동물의 세계가 운영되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지극히 비인격적이고, 여러분, 비인격적이고 비인간적인 그런 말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힘이 있는 자가 있는가 하면 당연히 힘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출세한 사람이 있으면 출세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 것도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힘이 있는 사람이 자신의 힘을 나쁘게 사용해서 힘이 없는 사람들을 억울하게 만들어서는 결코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은 분명히 잘못된 일입니다. 힘없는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여러분, 벌을 내리는 것, 비록 내가 힘이 없지만 내가 잘못한 일이 없으면 여러분, 그것은 당연히 벌을 받아야 마땅한 것이지요. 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똑같은 잘못한, 똑같이 잘못을 했는데 좀 힘이 있고 권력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내리는 형벌은 좀 눈을 감아주거나 더 약한 처벌을 내린다면 그것은 잘못된, 분명히 잘못된 판결인 것이지요. 불공정하고 불의한 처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재판이 무너진 것은 마치 공의가 무너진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좀 참 가만히 좀 들여다보면요, 하나님께서는 강한 자보다는 약한 자를, 부자들보다는 가난한 사람들을, 출세한 사람들보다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감싸고 위로하시고 두둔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약하고 가난한 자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위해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삼 절 말씀과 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삼 절입니다. 시작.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사 절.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다스림의 근본은 여러분 이 정의에 있다는 것인데요. 성경에서 제시하는 정의 그리고 불의의 개념은 우리가 사전에서 알고 있고 세상에서 설명하는 개념과는 좀 다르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하면 오직 여호와 하나님, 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부로 이 정의를, 이 불의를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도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모든 사람의 창조주이시고 사람을 차별 없이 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왜 이렇게 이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처럼 일방적으로 한쪽 편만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들고 있는 것일까요? 이거야말로 좀 불공평하고 좀 불의한 처사가 아닌가, 어떻게 보면 역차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이 가졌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물질을 좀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 악한 것은 아닙니다. 돈이 많고 힘이 있고 출세한 것이 잘못됐다고 우리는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힘없고 가난한 자들의 편을 들고 계시는 것일까요?
성도 여러분, 왜냐하면 힘이 있는 사람은 힘이 없는 사람을 여러분 억울하게 만들 수 있지만 힘이 없는 사람이 힘이 있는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 수 있는 확률은 희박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힘 있는 사람은 약하고 힘없는 사람은 전부 다 선하다는 뜻도 결코 아니라는 것이지요. 다만 힘이 없는 사람은 자신의 약함과 관계없이 힘 있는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 능력이 그 사람에게는 좀 없다는 것이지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고, 왜냐하면 힘이 없기 때문에, 권력이 없기 때문에, 무엇인가 부족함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힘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힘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약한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힘없는 자들의 편을 들어주시는 것이지요. 그들이 선하기 때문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돈이나 권력, 명예 등은 결국 이 모든 것들은 이 땅 가운데 무너질 것이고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소유하시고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돈이나 정치적인 권력이 아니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분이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불의를 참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힘 있는 사람들이 부당하고 불의한 방법으로 약한 사람들을 억울하게 만드는 것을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자, 오늘의 본문 말씀 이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마이크 볼륨을 조금만 낮춰 주십시오. 자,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여러분, 너희가 언제까지 그렇게 하려느냐. 그래, 어디까지 하는지 한번 보자. 내가 벼르고 있으니까 단단히 너희들 각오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지요. 약한 자를 벼라시고 약한 자를 반드시 돌보아 주십니다. 물론 약한 자가 약한 일을 저지를 때 당연히 공의로서 심판을 하십니다.
하지만 약한 자가 강한 자의 희생양이 된다면, 먹이가 된다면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지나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약한 자의 편이 되셔서 강하고 약한 자의 손에서 친히 그들을 돌보시고 건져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반드시 여러분 약한 자를 돌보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 부당한 일, 서러운 일을 당할 때 여러분 한두 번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일이 있습니까? 부부 사이에도 서로 억울하고 오해를 살 때가 있습니다. 자식과 부모 사이에도 때로는 오해를 해서 억울한 그런 기분을 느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더 서럽고 억울한 것은 이런 일을 당하고도 하소연할 데가 없다는 것이지요. 혼자 마음 아파하고 도움을 청할 데가 없습니다. 너무나 억울한 일을 우리 또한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나에게 힘이 있다면, 우리 집에 돈이 가득하다면, 우리 집에 권력 있는 사람이 있다면 누가 나에게 감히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안타깝지만 나에게는 그만한 힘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출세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종종 억울한 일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독한 마음을 가득 품고 이를 바득바득 갈며 내가 반드시 출세해야지, 출세하지 못한 억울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결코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재판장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한 자를 돌봐주신다고 분명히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과 함께 힘이 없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공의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곤경에 처한 자들을 친히 건지시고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이 있는 자들이 자신의 힘을 이용해서 불의한 판결을 끌어내고 이것으로 인해 힘이 없는 자들을 억울하게 만드는 것은 분명히 잘못됐고 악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공의롭지 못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억울하니 내가 반드시 출세해야 되겠다. 나도 힘을 길러서 반드시 내 억울한 만큼 나도 출세해서 내가 갚아주리라. 마음껏 나의 권력을 휘두면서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이렇게 대응하는 건 역시 여러분 악한 방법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하셨어요. 악을 선으로 갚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어떻게든 내 힘으로 내 방식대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재판관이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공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돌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억울함도 위로해 주시고 내 안의 모든 문제들을 반드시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마시고 믿음으로, 선으로, 인내함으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악에 맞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도 반드시 벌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재판장이 되십니다. 선과 악을 판단하시고 그에 해당하는 상과 벌을 반드시 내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힘이 없는 자들을 돌보시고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고, 동시에 있는 자들의 횡포와 여러분 불의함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체로 우리는 나보다 강한 사람들에게, 나보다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받았던 부당한 대우, 억울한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는 경향이 큽니다. 그런데 나보다 좀 약한 사람들, 나보다 좀 부족한 사람들이 혹시 나에게 그런 일을 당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어떻게 우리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 있게 나는 나보다 약한 사람에게 그런 횡포를, 그런 악한 일을 행한 적이 없어, 한 번도 없었어 라고 자신 있게 여러분 말할 수 있으십니까?
가정에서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혹시 반대로 자녀가 부모에게, 우리가 식당에도 가는데요, 식당에 가서 손님으로서 주인에게, 아니 주인으로서 손님에게, 교회에서 중직자로서 성도들에게, 성도로서 중직자들에게 상대방의 약한 점을 이용해서 이런저런 나쁜 그런 횡포를 부리고 불의를 행하고 억울하게 만든 일이 나에게 전혀 없었다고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 확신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쩌면 내가 나보다 힘이 있는 사람들에게 당했던 억울한 일보다 나보다 힘이 없는 약한 사람들에게 나에게 당한 억울한 일이 훨씬 더 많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는 다 알 수가 없겠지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힘 있는 사람들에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도 내가 아무런 말을 못했던 것처럼 나보다 힘이 없는 사람들, 나에게 억울함을 당한 사람들이 힘이 없었기 때문에 나에게 아무 말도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자고로 맞은 사람은 기억하지만 때린 사람은 기억하지 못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로서는 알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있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는 몰라도 나에게 당한 상대방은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상대방도 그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공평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라고 해서 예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악을 행할 때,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 때 반드시 징계를 내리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행여라도 내가 실수로 악을 행하지 않도록, 내가 불의를 저지르지 않도록, 특별히 다른 사람들을 억울하게 만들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며 우리는 겸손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나. 이 말씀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되지 아니 되도록 우리가 항상 삼가고 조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억울한 일이 있으십니까? 부당한 대우를 받으셨습니까? 악에 받쳐서 분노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공의로운 재판장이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겸허하게 다시 한번 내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내가 다른 사람들을 억울하게 만들지는 않았는지, 혹시라도 누가 나 때문에 분노하는 일이 있지는 않았는지, 만약에 내 마음속에 지금 거리낌이 느껴진다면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겸손하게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